출발했습니다. 부산경남의 일 경주 이 세 암말들의 루키투 경주 천이백 미터에서 승자를 가립니다. 십일 번 로드투 모멘텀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언캡처드의 자마인 십일 번 로드투 모멘텀이 선행, 안쪽에 일 번 마더 원더풀이 이 위입니다. 오 번 세네히트가 바깥쪽 삼 위입니다. 십일 번 로드투 모멘텀은 여유있게 이마신 앞서면서 단독 선두로 먼저 삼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이 위는 바깥쪽 오 번 세네히트, 안쪽에 일 번 마더 원더풀 세 마리 앞서 있고 이마신 뒤에서 데뷔전 삼 위를 기록했던 십이 번 샤인 포레스트가 사 위, 사 번 플렉스데이가 오 위로 선두그룹 다섯 마리로 형성되면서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이마신 뒤에서 중간그룹의 육 번 하이 위너가 육 위권의 모습을 보입니다. 칠 위는 십 번 퀸즈로드, 팔 위는 이 번 세라피나가 뒤쫓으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십일 번 로드투 모멘텀 최상현 기수와 함께 여유있게 선두를 지키고 있습니다. 이 위권 혼전, 십일 번 로드투 모멘텀 조금씩 걸음이 무거워집니다만 아직까지는 일마신차 우세를 지켜가고 있습니다. 바깥쪽 치고 나오는 오 번 세네 히트입니다. 카우보이 카레자마인 오 번 세네 히트, 외곽에는 십이 번 샤인 포레스트가 걸음을 내면서 이 위까지 부상하고 있습니다. 선두 지켜내고 있는 십일 번 로드투 모멘텀, 바깥쪽 십이 번 샤인 포레스트 두 마리의 격차 삼 마신차, 삼 위는 안쪽 사 번 플렉스 데이가 뒤쫓습니다. 십일 번 로드투 모멘텀과 샤인 포레스트, 안쪽 플렉스 데이, 십일 번, 십이 번, 사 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초반 선행을 종반까지 여유있게 지켰던 십일 번 로드투 모멘텀, 주행심사 일 분 공이 초 구의 빠른 기록을 보여줬습니다. 결승선을 통과한 이후에도 힘찬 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십일 번 로드투 모멘텀. 출발대 열리면서 부산경남의 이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국산 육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입니다. 출발대 이탈이 빨랐던 십일 번 운주 위너, 그러나 안쪽에서 삼 번 강서불패가 빠르게 치고 나면서 선두에 나섭니다.
삼 번 강서불패 이번 경주의 인기마, 바로 뒤쪽에 이 번 영광의 함성과 사 번 용비스타, 외곽으로 십일 번 운주위너 세 마리가 이 위 그룹을 형성했습니다. 오 위권의 칠 번 레드 제스퍼와 육 번 그레이트보이, 안쪽으로 오 번 탑볼트가 모습을 보입니다. 중하위권에는 팔 번 닥터 리카와 십 번 해피노던, 가장 뒤쪽에 구 번 하이 레전드, 그리고 일 번 드림비거가 뒤쫓습니다. 이제 삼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삼 번 강서불패와 바깥쪽 십일 번 운주위너 두 마리의 격차 반마신차, 바로 뒤쪽에 안쪽으로는 이 번 영광의 함성, 바깥쪽으로는 사 번 용비스타 네 마리가 선두그룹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이마신 뒤에서 중간그룹을 이끄는 칠 번 레드 제스퍼, 제스퍼가 오 위까지 올라섰고 안쪽으로 육 번 그레이트보이가 육 위, 팔 번 닥터리카가 칠 위로 달리면서 이제부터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삼 번 강서불패가 근소한 우위, 그러나 안쪽 치고 나오는 이 번 영광의 함성, 바깥쪽에는 십일 번 운주 위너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가장 안쪽 이 번 영광의 함성이 선두 자리를 뺏어낸 듯, 그러나 다시 앞서 나오는 삼 번 강서불패입니다. 월드선의 모기 형제마인 삼 번 강서불패, 여기에 십일 번 운주 위너가 바깥쪽 걸음을 내면서 삼 번, 십일 번, 이 번 세 마리 싸움에서 안쪽 조금씩 조금씩 버텨내고 있는 삼 번 강서불패, 바깥쪽 위협해 나오는 십일 번 운주 위너, 십일 번, 삼 번, 삼 번, 십일 번, 십일 번의 역전입니다. 십일 번, 삼 번, 그 뒤에 팔 번, 십일 번, 삼 번, 팔 번. 십일 번 운주 위너가 결국은 삼 번 강서불패를 따라잡았고 팔 번 닥터리카가 추입하면서 십일 번, 삼 번, 팔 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. 주파 기록 일 분 이십팔 초 이었습니다. 십일 번 운주 위너 이번 경주 이 세 신예마로서 이변의 경주를 펼쳤습니다. 데뷔전과 도 출발해 준비됐습니다. 부산경남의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산 오 등급의 천사백 미터 경주 사 번 리치 카우보이 출발이 늦은 가운데 안쪽에서 오 번 금화 디스팅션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바깥쪽으로 칠 번 용산 큰별과 십 번 해피 태양이 치고 나오면서 바깥쪽에서 육 번 닥터 위키까지, 육 번 닥터 위키가 안쪽에 오 번 금화 디스팅션을 넘어설 듯 이제 바깥쪽 선두는 육 번 닥터 위키로 바뀌었습니다. 칠 번 용산 큰별, 안쪽에는 오 번 금화 디스팅션이 삼 위로 뒤쫓습니다. 바깥쪽으로 십 번 해피 태양이 선두그룹 바깥쪽 사 위로 달리면서 선두그룹 네 마리가 이제 삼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이마신 뒤에서 오 위권에는 이 번 라운더 탱고, 육 위는 팔 번 배틀크라이가 뒤쫓습니다. 십일 번 부경 라이언이 칠 위권 모습 보이면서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육 번 닥터 위키와 바깥쪽 칠 번 용산 큰별, 여전히 안쪽에는 오 번 금화 디스팅션이 계속해서 안쪽 자리 고수하면서 세 마리가 삼각편대, 삼각형을 이루면서 사 코너에 접 접어들어 이제 직선주로 모두 접어들었습니다. 오 번 금화 디스팅션으로 안쪽에서 선두권 도약해 나오는 오 번 금화 디스팅션, 바깥쪽에서는 칠 번 용산 큰별이 치고 나면서 오 번, 칠 번, 육 번 순입니다. 선두는 오 번 금화 디스팅션으로 바뀌어 있습니다. 서승훈 기수한장의 오 번 금화 디스팅션 종반 돋보이는 거를 보이면서 단독 선두로 앞서 나오고 있고 이 위권 안쪽 치고 나오는 이 번 라운더 탱고입니다. 외곽에서 주입하는 십일 번 부경라이언 걸음이 무섭습니다. 오 번 금화 디스팅션과 이 위권 올라서는 십일 번 부경라이언, 오 번, 십일 번, 이 번. 오 번 금화 디스팅션 단독 선두에 바깥쪽 시원하게 날아왔던 십일 번 부경라이언, 안쪽에 이 번 라운더 탱고가 삼 위였습니다. 주파기록 일 분 이십칠 초 일이었습니다. 이 세 신예마로 출전했던 오 번 금화 디스팅션 두 번의 경주 삼 위, 그리고 직전 경주 센텀토르 출발대에 들어섰고 이제 마지막으로 구 번 천마하서 윤형석 기수와 함께 출발대에 진입합니다. 이제 곧 출발하겠습니다. 부산 경남의 사경주가 출발했습니다. 국산 사 등급의 천팔백 미터 장거리 경주 바깥쪽 팔 번 두바이 평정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구 번 천마하서, 십 번 센텀토르, 안쪽에서는 사 번 하늘강자와 삼 번 제타드림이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일 코너에 접어들면서 바깥쪽 감아 나오고 있는 구 번 천마하서가 사 번 하늘강자와 함께 선두권에 나서고 있습니다. 삼 번 제타드림은 안쪽 자리 삼 위권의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사 위는 팔 번 두바이 평정, 오 위는 십 번 센텀토르가 뒤쫓으면서 이제 이 코너를 선회해서 뒷직선주로 입구에 다다르고 있습니다. 사 번 하늘강자와 바깥쪽 구 번 천마하서 두 마리가 일 마신차 일, 이 위로 달립니다. 삼 번 제타드림은 계속해서 선입권, 삼 위권 전개를 펼치고 있고 일 마신 뒤 바깥쪽으로 팔 번 두바이 평정과 십 번 센텀토르가 여전히 사, 오 위권 따라가고 있습니다. 육 위는 일 번 크라우드원, 칠 위는 칠 번 스페셜 윈드, 팔 위는 이 번 로드투퀸, 하위권에 십일 번 후사이치와 육 번 스마티 돌풍, 오 번 석세스 프런트가 뒤쫓습니다. 이제 삼 코너에 접어드는 시점 사 번 하늘강자와 바깥쪽 구 번 천마하서 여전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그 뒤쪽으로 삼 번 제타드림 여전히 안쪽 자리 삼 위권 자리를 지켜가고 있습니다. 팔 번 두바이 평정과 십 번 센텀토르가 서 오 위로 이제 선두그룹 다섯 마리가 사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사 번 하늘강자가 바깥쪽에서 뻗어나오면서 이마신차 단독 선두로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.
많은 기대를 모으는 삼연승 도정마 삼 번 제타드림, 제타드림이 안쪽에서 이 위권, 삼 위권에서 이제 직선주로의 접전입니다. 사 번 하늘강자 단독 선두 시원한 걸음을 뽐내고 있는 사 번 하늘강자가 아직까지는 삼 마신 앞서 있습니다. 안쪽 치고 나오던 삼 번 제타드림이 이 위까지 올라서면서 삼 위 싸움이 치열합니다. 팔 번 두바이 평정과 구 번 천마와서 두 마리의 삼 위 싸움 계속되는 가운데 선두는 사 번 하늘강자, 안쪽에 삼 번 제타드림, 사 번 삼 번 여기에 삼 위권 이 번 로드 투캔이 등장하면서 사 번, 삼 번, 이 번입니다. 사 번, 삼 번, 이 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사 번 하늘강자 초반 선두권 도약한 이후 직선주로 돋보이는 걸음을 펼쳤습니다. 기대를 모았던 삼 번 제타드림이 이 위를 지키면서 이제 곧 출발하겠습니다. 경상남도 지사배 여왕을 가립니다. 이천 미터 장거리 승부 부산 경남의 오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안쪽에서 서울의 참 좋은 친구가 먼저 선행에 나섭니다. 바깥쪽으로는 역시 서울에서 내려온 바깥쪽 육 번 코스모가 도약해 나오면서 안쪽에 참 좋은 친구, 바깥쪽으로 코스모 두 마리가 앞서 나옵니다. 그리고 즐거운 여정도 바깥쪽 삼 위권 따라붙으면서 육 번 코스모, 안쪽 이 번 참 좋은 친구, 칠 번 즐거운 여정 세 마리 순으로 선두권이 형성됐습니다. 그 안쪽 일 번 영광의 미소가 사 위, 바깥쪽으로는 사 번 메디슨 박 마운틴이 오 위권 따라붙고 있습니다. 안쪽에 삼 번 석세스타임이 안쪽 자리 선두그룹 뒤쪽 육 위로 달리면서 이제 이 코너를 선회해서 뒷직선 주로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중간 그룹에 있는 말은 오 번 어디가나 이제 바깥쪽에서 육, 칠 위권 등장한 가운데 뒷직선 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중하위권에는 십일 번 원더풀 슬로아, 팔 번 천지여걸, 그 뒤로 십이 번 퀸즈투어, 가장 뒤에는 십 번 은성 위너와 구 번 퀸알리, 가장 뒤 십삼 번 윈드하이가 뒤쫓습니다. 이제 뒷직선 주로의 중반에 다가서고 있습니다. 여전히 코스모를 앞세우고 안쪽에 바깥쪽으로 참 좋은 친구와 이제 즐거운 여정이 속도를 내기 시작하면서 격차를 좁혀 나옵니다. 안쪽 코스모와 참 좋은 친구, 즐거운 정 세 마리의 격차가 반마신차 목자까지 좁혀졌습니다. 바로 뒤에는 십일 번 원더풀 슬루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그 뒤에 오 번 어디가나가 오 위로 선두그룹 다섯 마리는 이제 삼 코너를 빠져나가서 사 코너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안쪽에 버티고 있는 코스모와 참 좋은 친구, 이제 바깥쪽 도약해 나오는 즐거운 여정 사 코너를 돌면서 즐거운 여정이 바깥쪽에서 치고 나옵니다.
프린세스에서 퀸으로, 공주에서 여왕으로 향하는 즐거운 여정. 이번 경주의 여정은 경상남도지사배 트로피를 향해 즐거운 여정이 바깥쪽 치고 나오는 가운데 십일 번 원더풀 슬루 무서운 걸음입니다. 십일 번 원더풀 슬루 바깥쪽 선두의 자리를 뺏어냈습니다. 십일 번 원더풀 슬루 안토니오 기수와 함께 종반 선두로 부상한 가운데 즐거운 여정이 안쪽에서 이 위, 이때 바깥쪽 삼 번 석세스 타임도 걸음을 내기 시작했습니다. 십일 번 원더풀 슬루와 삼 번 석세스 타임, 십일 번 원더풀 슬루가 경상남도지사배 경주의 주인공이었습니다. 십일 번 원더풀 슬루와 삼 번 석세스 타임, 칠 번 즐거운 여정, 세 마리가 앞섰던 경상남도지사배 경주 이변의 경주가 펼쳐졌습니다. 즐거운 여정 이번 경주 많은 팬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만 이관에 실패하면서 십일 번 원더풀 슬루 역시 삼 세 암말입니다. 출발대에 진입했습니다. 곧 출발합니다. 출발했습니다. 부산 경남의 육 경주 국산 삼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육 번 금화 패셔너트가 출발이 조금 늦었고 초반 선행은 바깥쪽 십일 번 어메이징 풋입니다. 최시대 기수와 함께 바깥쪽 감아 나오면서 단독선두로 나서 있습니다. 그 뒤쪽으로 팔 번 그래핀 킹이 빠르게 이 위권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안쪽으로 일 번 골든과 이 번 남도퀸이 삼, 사 위, 오 위는 오 번 골든웨이브, 육 위는 삼 번 컬러풀 윈드가 뒤쫓습니다. 그 뒤에 칠 번 투오버스가 중간 그룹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중하위권 사 번 그래핀 레볼드와 칠 번 투오버스 그리고 십 번 디 러블리 퀸, 가장 하위권의 구 번 느닷과 육 번 금화 패셔너트가 뒤쫓으면서 이제 사 코너를 돌아나가고 있습니다. 계속된 선두 십일 번 어메이징 풋을 위협해 나오는 바깥쪽 팔 번 그래핀 킹입니다. 최은경 기수, 안쪽에는 십일 번 어메이징 풋 최시대 기수입니다. 십일 번 어메이징 풋과 바깥쪽 팔 번 그래핀 킹 두 마리 싸움에 외곽에서 이 번 남도퀸이 종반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. 십일 번 어메이징 풋을 바깥쪽에서 넘어설 듯 팔 번 그래핀 킹 두 마리의 박빙 접전이 계속됩니다. 남거리는 백오십 미터, 가장 안쪽에는 사 번 그래핀 레볼드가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. 종반 알 수 없는 혼전 속에 사 번 그래핀 레볼드와 바깥쪽 칠 번 투오버스, 사 번 칠 번 칠 번 사 번 사 번 칠 번 칠 번 사 번 칠 번 투오버스와 사 번 그래핀 레볼드 두 마리의 박빙 접전, 치열한 접전이 전개되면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주파 기록 일 분 십이 초 칠. 먼저 앞서 나왔던 그래핀 레볼드와 한가운데 추입했던 투오버스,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화면 보게.